미션 성공.
아, 나이스.
블루팀 승리.
하, 이겼다, 이겼다. 아, 10kill 2death. 과연 나이스. 전 시즌 부삼에서 C3. 야, 아, 지렸다, 지렸어. 그게 뭐야.
The next day.
<laughs> 나 C3이야. 솔랭 빨리 해봐. 뭐 나오나 보게. Hi.
맞습니다. 네네. 아, 근데 생일아 진짜 미안한데 자신이 없다.
<laughs> 뭔 자신?
질 자신이.
<laughs> 나 데미지 개센 걸로 가져갈 거야.
아, 뭐 아무거나 해.
키응진님 1개월 구독.
기기.
근데 니는 총 쏘는 대신 그냥 니 사진 보여주면 다 이기는 거 아니냐?
뭐야?
무기가 있는데 왜 자꾸 무기를 안 쓰는 거야?
뭐라는 거야? 나와.
준비됐어?
응.
시작. 오, 총 안 맞는 거 봐. 와, 우와, 우와, 내 미쳤는데? 나 왜 이렇게 못해나냐?
<laughs> 빨리 나와봐. 아, 피해됐어, 피해됐어. 아!
어, 잘 가.
아! 아, 쭈그라는 거 뭐야? 저 총 뭐야?
AK인데요?
AK?
와, 나 진짜 벌레 다 됐다.
기다려.
이걸 못 잡네.
쿠벌레 어때, 이름?
어, 내가 벌레 몇 놈 뭐야?
<laughs> 쿠벌레. <laughs> 아, 맞아.
어?
나 이거 P90 나 개싸게 샀다.
안 물어봤어.
얼마게?
아, 안 물어봤어.
아, 얼마게?
시작해? 시작해?
어. 얼마 같냐고?
어, 죽어, 그냥.
블루팀
<laughs> 아, 뭐 얼마에 샀는데?
3만이야, 3만. 3만.
3만 원에 샀다고?
오!
오, 그게 싸게 산 거야?
싸게 산 거지. 지금 거의 5만 가까이 하는데.
아, 그래. 그랬어.
아니, 진짜라니까?
근데 니 돈 주고 안 샀을 거잖아, 어차피.
내 SP야, 나 모은 거. 이거 내가 모아서 산 거야. 개싸게 샀다니까. 아!
까불지 마라, 생일아.
M4 간다.
나 감 잡으면 니 그냥 끝나. 생일아, 알지? 지면 니 세 번 복창해야 되는 거? 왜 대답이 없니?
알아. <laughs> 알아. 나와.
오, 아프다.
아!
우와.
M4가 답이네.
<laughs> 우와, 내가 오래 들었던 말 중에 제일 웃기다.
뭐야, 왜 이렇게 크게 웃어? M4가 답이네.
엠포가 답이네 이러고 있네. 와.
M4가 답. <laughs> 뭐라는 거야, 가람.
<laughs>
엠버가 답이네.
기기.
무슨 답?
아!
응, 잘 가라. 하나도 안 아까워.
아!
답은 답이네. 오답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시발.
DRT 간다.
이게 그거 아니야? 락도 나락도 락이다.
응?
아니거든? 징그러, 저거.
야, 근데 니 뭐 총기 리뷰 하나?
어? <laughs> 뭘 총기 리뷰야. 나와. 아!
아, 뭐 재미도 없고 재미도 없고.
아, 이거 바꿔야 돼. 블루레드 바꿔야 돼, 이거. 아.
아, 그게 문제였어?
진짜 추하다.
뭐가 추해?
와, 진짜 대단하다.
아, 소음기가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.
아, 송기 노송기 차이도 알아?
기기. <laughs> 있지.
아,
아! 아, 뭔 애들!
잘 가라. 모네드? 보이.
아, 시그를 안 썼네. 시그.
이제 시그야? 와,
시그야. 나 이거 많이 썼어.
그래 많이 썼겠죠.
아, 이게 형구랑 1대1을 요즘 너무 안 했네. 기기. 뭐지?
아프다. 아이고 아프다. 아이고 아프다. 아프다.
두두두두두두두.
와, 아이고 아프다.
나이스. 시그! 시그다, 시그.
근데 생일아 미안한데 내가 이기면 끝나. 지금 1라 남았어.
뭐야?
뭘 뭐야.
아까.
아까 5대1로 끝났는데 뭔 소리야.
아.
시그가 잘 맞아? 시그가 답이야?
<laughs> 나와. 아니, 아직 써본 중이야. 아!
음,
아! 아, AK.
삐빅 오답입니다.
넌 정답이 없어. 넌 정답을 몰라. 이번에 뭐야?
아. 아, 없어. 이제 총 쓸 것도.
AK 써볼래?
어, 바꾸자.
아무거나 줘봐.
그 뭐야? 그거 누구, 어디 거야?
뭘 어디 거야, 제노.
어디 거는
아,
내 거는.
뭐야?
제노 거야?
씨발 뭐 made in China가 그러면.
나이키 거래.
너 어딨냐? 야, D D D D D D.
아. 오. 못 사먹겠다, 이거 왜 이렇게 쳐올라가?
예, 시그는 이런 총입니다.
안 되겠다, 이거 안 돼, 이거.
야, 시그 개 맛있는데?
안 돼. ANR. 아, ANR 안 썼네.
아까 썼잖아, 멍청아. 에이나 쓰고 바로 졌잖아.
썼나? 요즘 치매야.
요즘 아니고 늘.
기기. 아니야, 요즘 좀 심해. 치매야. 뒤돌면 기억 안 나.
자, 막아봐라.
와!
우와.
ANR인가? <laughs> 뭐야? 비웃지 마라.
아, 생일님 죄송한데 세 번 복창해 주시죠? 이미 졌는데. 이거 더 해야 돼요?
아, 끝까지 해!
아, 알았어요.
끝까지 해!
끝까지? 오케이. 아, 끝까지 해드릴게요. 예, 뭐 의미는 없는데 끝까지 해드릴게요.
기다려.
해달라면 해드려야죠. 저 오랜만에 해서 마우스 감도도 안 맞춰놨거든요.
DRT 왜 이렇게 안 맞아?
그냥 하고 있습니다. 너 내가 대기하면 죽어 그냥. 대기해볼까? 고.
하지마! 아!
응, 잘 가라.
얘 이런 족같은.
아유.
막판으로 스나 가자.
아니 뭔 막판으로 쓰나세요. 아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해줄게, 해줄게. 네, 뭐 오랜만에 하는데 한번 맞춰드릴게.
스나 뭐 들을 거야?
저 애답 들죠. 아, 뭐 스카우트 들어드릴까요?
아, 애답?
뭐 들어드릴까요? 스카우트 들어드릴까요?
아니야, 애답해, 애답해.
아, 예, 예, 예.
나 윈체 할 거야. 나와? 아!
뭐 하세요?
아, 뭐야? 노바야?
아, 노바였나? 뭐였지?
파란색이던데? 노바 아니야?
아, 노바다, 노바다.
아, 맞아. 걔는 어떻게 됐어? 썸 타던 애?
묻지 마라.
이런 거 기습 공격 들어가줘야 된다고. 아!
잘 가라. <laughs>
결국 사귀지는 않나 보구나?
응. 니는 근데 그런 거라도 없잖아. 생일아, 미안한데.
고백은 했어? 차였어?
아니? 그냥 내가 연락 끊었는데? 너는 모르겠구나.
뭐야.
맨날 연락 씹혀가지고 넌 잘 모르겠구나, 이런 거.
나오기나 해. 아!
나왔어.
아!
방금 네가 맞은 게 덕샷이라는 거야. 알겠니, 생일아?
몰라.
몰라? 모르니까 처맞는 거야.
파랭은 배치 봤어?
아직 안 봤어.
아. 아! 아, 왜 나와 있어?
잘 가라. 안 나와, 그냥 방금 바로 나간 거야, 그냥.
총 바꿔.
뭐 나랑 바꾸자고? 자, 어이가 없다.
아, 애따분 안 써봤는데.
<laughs> 뭐 쓰면 잘할 자신 있고?
이쁘긴 하다, 근데. 나와? 오!
오!
대박! 봤어? 아, 지렸다.
오, 안 지려.
뭐야?
뭐 요실금이야, 지리게?
요실금이야. 아, 미쳤는데? 아, 개 잘했다.
야, 니 그 클립 따라. 니 다시는 없을 장면이니까. 통 바꿔줘?
<laughs> 아니, 그냥 해.
알았어.
아, 나 원래 윈체 좀 잘 썼는데.
아! 아! 아!
레드팀 승리.
뭐 어느 부분이 아쉬운 거야 도대체? 아, 궁금해서 그래 생일아.
그냥 죽어서 아 하는 거야. 원래 죽으면 아 나오는 거야.
어이가 없다. 아니 뭐 해줄까?
원래 좀 괜찮았어 나 진짜.
생일아.
총이 문제다 이건.
아, 뭐 난 뭐 총이 문제라고? 그럼 뭐 내가 뭐 들어줄까?
총이 문제야. 기다려봐. 그러면 라플 뭐 쓰는데?
응.
대네 때?
나 라플 안 해, 아 거의 안 하는데? 쏘면 AK 쓰겠지?
AK?
응.
그래? 그러면은 AK 쓰고 나는 아, 뭐 쓰지?
나 AK 쓰라고?
응.
아까도 썼잖아. 또 쓰라고? 아 알았어 써줄게. 아 103 써줄게.
103? 103 못해?
어. 어?
못하냐고 103.
나, 못하지. 근데 니보단 잘해. 근데 죄송한데,
가에 한번 써봐야겠다.
이거 하나만 약속해 주시죠.
뭐야?
이미 졌는데, 더 하는데, 그럼,
복장 3번. 아!
이 정도는 해야죠.
아, 복장 5번 뭐야?
아니, 이거 지면 5번 하세요. 제가 지면 2번 하게 해드릴게요.
아, 알았어.
응, 근데 네가 지면은 5번 해야 돼.
음,
꼭?
음. 어?
응, 잘 가라.
뭐야?
미션 실패. 블루팀 승리.
103 맞아?
103이죠. 그럼 무슨 종인데?
아, 다시 한번 써봐야겠다. 아, 뭐야?
근데 죄송한데 저 DRT 되면 님 그냥 순삭이에요.
아니, 가엘 좀 별론 것 같아.
가을 바꿔줄까? 103 써볼래?
어, 그래? 이거 근데 그거야? 칼 달려있는 거?
응, 더 좋지.
이게 왜 더 좋아? 아니, 소음기가 더 나은 것 같아.
야, 가을은 봐봐. 가을 한 발 쏘고 아, 이건 내가 화면을 보여줘야 되는구나. 차큰 캔슬 쓰는 거라서. 스왑이 빠르지.
아, 그거 하는구나?
응, 고.
어? 어우, 왜 이래, 총이?
미션 실패.
총 이상하네, 그거.
알, 개 좋은데? 아니, 갈이 개 좋은데?
좋다고?
응, 존나 좋은데?
저게 이상한 총이네. 아까 103 럼블?
음,
쓰레기다. 103 럼블 쓰레기.
음,
기기.
음.
아!
아니, 그냥 니는 무빙도 안 해도.
와, 너 표정 진짜 살벌하다.
다시 식으로 가야겠어.
약간 전장 나간 장군님 같아.
<laughs> 전쟁이야, 지금.
이를 왜 드러내?
<laughs> 아니, 어쨌든 1대1이니까. <clears throat> 기기. 아!
오, 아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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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프다.
엄마.
기다려, 나 피일인데.
오.
아, 잘 가라.
아! 아! 아!
우와, 우와.
아!
이거를 못 잡냐?
안 되겠다.
아니,
앞으로 형구 불러다가 1대1 좀 해야 되겠다.
그런 더 달라져?
기기? 도발해야지.
다섯 발 남았거든?
아!
안에 꺼내줄게.
아!
블루팀 승리.
어, 어디 도망가냐?
뭐가? 도망 안 갔어.
외쳐주세요.
나는,
저는
저는 서든을 개 못합니다.
자, 한 번.
아! 아! 개얄밉다. 저는 서든을 개 못합니다.
네, 두 번.
저는 서든을 개 못합니다.
두 번 더 남았잖아요. 왜 안 하세요?
아, 할 거예요. 저는 서든을 개 못합니다.
네, 그렇죠, 그렇죠.
<laughs> 뭐야, 자꾸 그거 하지 마. 저는 서든을 개 못합니다. 됐지?
그래, 드디어 인정을 하셨네요. 역시, 보기 좋습니다. 아, 이제, 네, 저 편하게 잠들 것 같아요.
고생했어요.
고생했어요.
그래요.
네.
다들 고생했어. 왜 웃어? 웃지 마. 다들 고생했어. 봐줘서 고맙고
얼굴 엄청 빨개 얘 지금.
다음에 또 해. 쿠쿠 오빠 다음에 또 해. 난 기억할 거야. 오늘 이 날의 이 굴욕 기억할 거야.
<laughs> 그려.
나는 잊지 않아. 잊지 않는다. <laughs> 캡처한다. 내가 지면 뭐? 없어. 나 없어. 나 그런 거 안 해. 안 해, 안 해. 그럼 안 해. 잊지 않겠어. 오늘 이 굴욕. 뭔 쫄이래. 아니거든? 나 갈 거야. 간다.